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대만은 지금의 류정엽입니다.
전미숙입니다.
네. 어, 오늘은 그 전편, 대만을 떠난 그녀의 이 편에 대해서 자, 녹음을 하려고 합니다.
네, 인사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다시 찾아온 배현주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아, 잘하시네요.
예, 어, 이제 적응하셨어요. 예, 그래서 자, 이번 편에서는요, 자, 이번에 대만을 떠난 그녀가, 어, 대만에서, 자, 이제, 그저 살아야 되면 기본적으로 뭐죠?
먹어야죠.
먹어야죠.
네.
예. 그래서 자, 먹는 이야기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대만에서 뭐 못 드시는 건 있으세요? 대만 음식 중에?
못 먹는 거?
네.
취향 차이?
샤실 못 먹어요?
별로 좋아하진 않아요.
어,
먹을 수 있지만 못 드시는 거예요? 아니면,
먹을 수 있지만 못 드시는 거는 <laughs> 예, 최대한 안 먹으려고
최대한 안 먹,
아, 최대한 안 먹으려고?
하죠. 예.
아,
자, 그럼 먹어봤을 때 그 느낌 어땠나요? 샹차이의 첫 느낌.
근데 저는 사실 중국에서 먹어본 적이
아,
예, 예.
있어가지고 그 비누? 비누 맛?
비누 맛 나요?
예, 비누 맛?
비누 맛.
난 이제 샹차이가 익숙해서
약간 좀.
어, 처음에 어떠셨어요? 전, 전미숙 기자님은?
그냥 향이 좀 강하다는 정도밖에.
별로 없었어요.
네, 저는, 저는.
어, 진
저는 처음에 먹었을 때, 어리, 어렸을 때 존슨즈 베이비 로션 맛이 나더라고요.
뭐지?
그러니까 뭐 그런 맛?
<laughs> 로션 맛 나더라고요.
그 약간 그런 맛?
어렸을 때 먹었던.
저, 저는 잘 모르겠네요.
예, 처음에.
예, 그런 맛이 나서 조금 그렇죠.
아, 향차이는 뭐, 외국, 한국 분들은 특히나 못 드시는 분들
음,
근데
많으시니까.
음.
우리나라 그 남부지방, 전라도 쪽에서도 그 고수라 그래서 있기는 있잖아요.
예, 예.
어, 근데 한국에서는 별로
근데, 근데 사실 거의, 거의,
거의 안 나니까.
먹어본 기억, 예.
예.
전라도에서도 많이 먹나요?
저 전라도 사람인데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laughs>
있더라고요. 예. 고수라고.
그죠? 한국 사람도 잘 몰라요.
어,
고수라고 하면.
예, 예, 그럼 또 하나 질문해 볼게요. 저는 궁금한 게 취두부.
취두부.
예, 솔직히 저는 와서 엄청 고생을 했거든. 이 냄새 때문에. 전, 전 두부 정말 좋아하는데 냄새
아,
네.
때문에. 예.
드셔보셨어요?
아, 저 잘 먹죠.
지금은 잘 드시는 거예요? 아니면 처음부터?
처음에 와서 냄새 때문에 무서웠다가 맛을 보고 나서 감동을 받아가지고 이제 그 개의치 않고.
감동까지?
예.
그 종류가 많잖아요. 취두부에 튀긴 게 있고, 탕 이렇게 찐 거. 기본적으로 그 두 개가 많은 것 같은데.
근데 뭐 훠궈에도 들어가고 여기저기 들어가죠.
뭐 훠궈는 들어가죠.
참,
혹시 튀긴 거는 저는 좀 맛있다고 생각이 드는데, 탕 같은 그, 특별히 제가 선택해서 먹진 않죠.
전 다 잘 먹어요. 예, 그래서 이제 질문을 연주 씨한테 해야죠.
그렇죠. 아, 네.
자기 얘기하지 마시고.
<laughs> 아, 네, 연주 씨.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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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떠세요?
저는 그 정말 저 중국에 있었던 그 경험이 정말 많은 도움이 된 것 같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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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대만 생활을 하면서. 그러니까 방금 정엽 씨께서 말씀하신 향 때문에 좀 힘들었다고 하는데 저는 이미 중국에서 다 그걸 <laughs> 체험을 하고 왔기 때문에 뭐 향은 당연히 알고 있었고 초반에 이제 친구들 만나게 되면서 그 탕이 들어가 있는 취두부 그걸 먹게 됐는데 맛있다고 하길래 그냥 저도 그래 한번 도, 예, 도전해보자 하고 먹었는데 향이 진짜 너무 강하더라고요.
겪어. 응, 먹었는.
친구들 말로는 튀긴 거는 그렇게까지 안 그런데 탕에 있는 건 정말 강하다고 하, 하는데 제가 이제 처음으로 탕을 먹은 거죠.
응.
튀긴 걸 먹은 게 아니라.
아,
음,
예, 그 탕을 먹고 나서 아 이건 정말 먹을 게 못 돼!
그래서 좀, 몸,
<laughs> 이러면서 이제 친구가 튀긴 건 정말 괜찮다고 계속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예, 먹었는데 어, 튀긴 거는 괜찮더라고요.
먹어봤어요? 그죠. 튀긴 건 사실 이렇게 부담, 처음에 이제 냄새만 사실 그렇지, 입에 들어갔을 때는 그렇게, 예, 갑자기 또 먹고 싶.
예, 예. 튀긴 거는 괜찮았어요.
가끔, 가끔 이제, <laughs>
그러니까 끝나고 먹으러 갈까요, 또? 예. 저는 이제 처음 먹었을 때 좀 그런 느낌이었어요. 입에 들어가기 전까지 정말 짜증이 났었어요.
음.
그래서 입에서 도는데 괜찮더라고요. 근데 문제는 이거 삼키고 나서.
그러니까 그 잔향, 그 잔향, 예, 계속.
삼키고 나서 잔향이 올라와요. 근데 거기에 대해서 되게 뭐지? 했는데 이미 입속에서 있던 맛, 괜찮았던 맛이 계속 기억에 남아서 괜찮더라고요.
음. 사실 저는 중국에서, 쓰촨에서 마라도후 뭐 이런 것도 되게 근데 기억이 하나도 안 나요.
마라. 근데 마라 취두부가 맛있어요.
너무 <laughs> 오래된 일이라 또 기억나는 게 대만에 이제 한국 친구들 놀러 오면 이렇게 야시장을 가잖아요.
어.
그럼 이제 취두부 냄새가 나요. 그럼 애들이 한 번 냄새를 맡고 나면 다른 것도 못 먹더라고요.
아, 맞아, 맞아. 예, 맞아요.
그러니까 맥도날드 가도 냄새가 난대요, 그 냄새가.
아니, 어떤 분은, 어떤 분은 공항에 내리자마자 그 냄새 난다는 분도 있어요.
어, 맞아, 맞아. 예, 맞아요, 맞아요.
아, 공항에서 취두부.
아니, 그런 냄새가 나는데, 공항마다 냄새가 다 다르니까, 나라에 대해, 예.
음, 특유의 그 특유의 그 나라의 냄새가 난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취두부는 저는 뭐 먹긴 하는데 특별히 취두부를 먹기 위해서 가진 않아요.
어, 저도요.
그, 그 정도? 그거 말고 또 못 먹는 거 있어요? 대만에서?
딱히 뭐 없는 것 같아요.
뭐, 오리피 같은 거 드세요?
그 선지 이런 거.
그런 거 저는 원래 한국에서도 선, 이렇게 그런 걸 안 먹어서 또 뭐
어, 예, 예, 여기
어,
내장구이 이런 거를 안 먹어서 그런 거를
내장 요리 되게 많잖아요.
음.
제가 찾아서 가서 먹질 않아요.
근데 호거에도 이제 그거 들어있는 데 많잖아요.
음.
그 그건 안 먹죠.
오리피.
훠궈는 먹지만 그건 안 먹고 다른 훠궈 엄청 좋아해요.
아, 그럼, 음, 아, 그럼 훠궈 좋아하세요?
<laughs>
진짜 훠궈 좋아하시죠?
네, 저 엄청 좋아해요.
그럼 훠궈 중에 또 종류가 많잖아요. 훠궈도 이제 탕을 고를 수가 있으니까, 뭐 특별히
마라?
진짜 좋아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저희가 마침 네, 오늘 먹고 왔는데 <laughs> 먹는 게 딱 순서가 있으시더라고요. 마라에 주문을 뭘 먼저 주문하고 나중에 뭘 주문하고 <laughs> 이 뭔가 체계화되어 있는 완전히 그 팬이시더라고요.
네, 좋아해요.
저도 그렇게까지 그냥 그냥 맨날 대충 가서 그냥 대충 시키는데 그 마라 말고는 아
그 요즘에 요즘에 한국에서도 이거 마라훠궈 엄청 유행이거든요.
유행하죠.
그래서 식당도 많이 생겼는데
먹어봤어요?
어, 아, 맞죠.
먹어봤어요?
그 비교 좀 해주세요.
한 번, 예, 한 번 저 먹으러 갔는데 저는 별로였어요.
어.
한국에서 지금 요즘에 인기도 많고 사람들 많이 찾아가서 찾아서 가서 많이 먹고 막 이런다고는 하는데 저 한 번 먹고는 별로 가고 싶진 않더라고요.
음,
저는 지난번에 한국에 갔을 때 잠깐 아는 분 뵈면서 식사를 잠깐 했는데 마라면이라 그러나?
네.
이렇게 라면 같이
아
음,
해서 마라탕에다가 이제 면 말아준 먹었는데 거기는 괜찮았거든요. 여기 종로 어딘가에 있어요.
저는 이번에 한국에 갔을 때 편의점에서 김밥을 사는데 거기에도 메뉴 하나가 마라, 마라 볶음 뭐 김밥이었나?
어,
그래서 또 얼른 사서 먹었죠. 근데 뭐 맵긴 맵더라고요.
음.
근데 되게 맛있었던 것 같은데 전혀 대만에는 없는 거잖아요, 그런 거는. 그냥 그 지금 마라가 한국에서 좀 유행을 하는 것
음.
예, 그런 것 같아요.
같아요. 저 좀 놀랐어요. 아, 한국에서도 이렇게 마라가 유행하는구나.
지금 마라뿐만 아니라 대만 음식들 많이 유행하는 것 같아요, 한국에서.
또 뭐 있죠? 버블 샌드위치.
샌드위치?
홍루이젠
홍, 예, 그거, 그것도 저는 아니요.
예. 먹어봤어요?
대만에서도 안 먹어봤는데 한국에서 지금 엄청 유행해서 체인점 엄청 많이 생겨 있고 그리고 밀크티.
음.
밀크티는 그 브랜드 있잖아요.
네.
대만에 있는 브랜드들이 지금 계속 일 호점 막 서울에 일 호점, 일 호점, 일 호점 이렇게
그럼
되게
생겼다고.
드셔보셨어요?
아니요. 한국에서는 안 먹어봤어요.
그냥 대만 가서
음.
네, 대만에서 먹지.
먹지.
굳이 한국에서.
굳이 한국에서 맛이 다르더라고요.
근데 정말 이제 한국 분들 대만에 많이 오셨잖아요.
음.
작년에도 백만 명 네, 돌파하고 하는 거 보면 그만큼 이제 대만 와서 먹었던 것들을 생각을 하시는 것 같고 다시 한번 먹어보고 싶다는.
음.
그 마- 한국 사람들한테 말하는 좀 특이할 것 같아요. 새로울 것 같아요.
네, 한국에 없는 맛이니까.
거꾸로 이제 와 대만에 한국에서 막 대만 이런 것들이 유행하니까 되게 좋네요.
근데 마라 하면은 보통 중국 쓰촨이나 이런 쪽 떠올리지 않나요?
음.
중국 음식으로 생각하지.
뭐 그렇 그, 그렇죠.
예.
근데 지 요즘에는 한국 분들이 워낙에 대만 여행을 많이 오니까 대만 음식으로 또 많이 또 생각을 하는 것 같기도 하고.
네, 생각을 하시는 네.
음. 근데 대만의 장점 중에 하나가 사실 전 세계 음식을 맛볼 수가 있거든요. 그렇지 않나요?
사실 대만에서
일본 음식 같은 경우도 웬간히 가면은
뭐 일본 음식이야 세계 세계에도 많지만
아니 그렇긴 한데 대만에서 예를 들어서 그 가성비라 그러잖아요.
아, 뭐 한국보다는.
한국을 생각을 했을 때 가성비, 그 다음에 여기 와서 서양 음식, 서양 빵, 독일, 프랑스 빵 이런 거 볼 때는 거의 뭐, 예, 아시아 중에서는 잘 돼 있어요.
어 그리고 사실 태국 요리, 베트남 요리, 어, 대만에 정말 싸게 맛있게 많이 먹을 수 있죠.
음,
저는 사실 관광, 한국 관광객분들 대만에 왔으면 태국 요리도 베트남 요리도 괜찮을 것 같아요.
태국.
대만 요리 괜찮거든요.
저는, 네, 저도 그러니까 일본, 태국, 베트남 요리, 그다음 인도 요리도 괜찮은 집 있고요. 인도네시아 요리도 완전
음,
그러니까 의외로 싸게 그 각국 요리를 <laughs> 좀 즐길 수 있는
끝내주는 집 있고.
아, 그 뭐지? 그 체인점?
체인점도 있지만 뭐 기본적으로 태국 요리도 나쁘진 않더라고요, 식당들이.
네, 태국, 태국 식당들도 많은 것 같아요.
음. 그래, 그래서 지금 다시 돌아와서 그 호거를 아주 좋아하시는데 뭐 추천하시는 식당, 좋아하시는 식당.
식당이 있나요?
저 우라오고,
아, 우라고 좋아하시는 거예요?
우라오고.
그게 일 순위였어요?
그럼 가, 예.
원래는 마라, 마라가, 예, 거의 일순위였는데, 우라오고도 괜- 좋은 것 같아요.
아, 원래는 마라 넘버 원이었는데, 음. 아,
그러면은 뭐 특별히 뭐 가격이나 이런 것도 한번 소개해 주실 수 있어요? 어느 정도 선인지
가격?
우라고는 그거, 그 하나하나 시키셔야 되죠, 그,
딴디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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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하나하나 시켜서 뭐 보통
먹, 네.
메뉴에서 이제 시켜서 먹는 거고.
예, 그럼 뭐 보통 얼마 정도?
얼마 정도?
예,
그래도 이 인이 먹으면 한 천오백 원까지 나오지 않아요? 조금 먹었다 그러면?
육만 원.
뭐 그 정도 되지 않을까요?
그 정도 나올 것 같은데.
예.
한 면 육만 원. 배부르게 먹으면 육만 원.
제 기준으로.
네, 네, 네.
예.
그럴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그리고 거긴 아이스크림 두부라고 그게 진짜 맛있어요.
아이스크림 두고 추천하시는 거예요?
예.
우라고. 근데 여기 예약을, 예약을 좀 해야 되지 않나요?
그 두부 맛이 아이스크림 맛이 나요.
아, 그거 예.
음.
우라고.
네, 예약해야죠. 대만 식당은 거의 예약을 예약해야 되는 것 같아요.
저희가, 네. 그리고 이제 마라훠궈는 지점이 되게 많잖아요.
그쵸?
어디가 제일 추천?
저는 여기 푸싱, 예, 푸싱에 있는 지점이랑 그다음에 그 시정부 쪽에 그
종샤부싱. 예.
시정부에도 하나 있어요?
네오 일, 네오 일일구인가?
네, 네오 뭐요?
뭐 아무튼
네, 찾아볼게요.
예, 예, 네오 일일구.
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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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그 건물에 예, 그
그쪽에도 하나 있어요?
그러니까 신이상권 쪽에 있는 거.
건물에 있는 거.
네, 저는 거긴 안 먹어봤는데 저도 지금 똥취에 있는 푸싱에서 먹어봤는데 제가 먹어본 마라 중에서 제일 맛있었던 것 같아요.
예. 음, 음. 음. 저도 그 시먼딩에 있는 한국 사람들이 많이 알려진 한국 사람들에게 많이 알려진 거기는 한번 가봤는데 저는 진짜 별로였어요.
어, 네, 가는. 응. 저도 같은 마라지만 좀 달라요.
<laughs> 같은 체인이지만 좀 달랐던 것 같아요.
네.
음,
음.
그리고 거기는 이제 자기가 직접 가서 가져와야 되잖아요.
네.
근데 똥치 같은 경우는 이제 선택해서 주문할 수 있기 때문에 왔다 갔다 할 필요가 없거든요. <laughs> 그게 좀 편하더라고요.
음.
요, 이거 말고도 뭐 다른 훠궈집 있나요? 개인 훠궈, 작은, 응.
개인 호흡도, 예, 개인 호호고도 맛있고.
사실, 응.
그냥 개인적으로 하면 제가 일 인분씩 한 그릇씩 먹는 그거 말씀하신 거죠.
네네, 호호 자체가 자기 거, 그러니까
예.
네. 사실 기본적으로 훠궈는 사실 대만에서 사랑을 많이 받고 많이 팔고 있죠, 그죠?
개인으로 되어 있는.
개인 훠궈는.
그냥 조리법이 간단하잖아요.
네, 그쵸, 그쵸.
탕, 탕
그냥 탕에
그쵸, 그쵸.
내서 그냥 알아서 넣어
넣으면 돼, 자기가
고기만, 시- 예,
먹어.
원하는.
이런, 얼마나
샤브샤브처럼 그렇게
아,
간단해요.
먹으니까.
그리고 제가 가는 이제 약간 좀 싼 일 인 훠궈집이 있는데 저는 거기 가면 이제 기본 탕을 주잖아요. 그럼 거기다가 제가 가가지고 고추랑 마늘이랑 파 넣어서 자, 제가 넣어요.
아, 그쵸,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약간 칼칼하게 만들어서 먹어요.
음, 음.
한국 분들 많이 그렇게 하실 거예요. <laughs>
본인 취향대로 선택해서 양념장도 만들어, 만들고 할 수 있죠.
어, 네네네.
음.
그럼 훠궈 말고 좋아하시는 것도 있으세요?
스시? 여기서 정말 많이 먹었던 것 같아요.
어,
아, 싸요?
한국보다. 아까 예, 정엽 씨가 말한 것처럼 가성비
음.
어, 가성비.
진짜 좋아요.
막 두껍고 막 이런데 맛있죠.
한국에서 예, 두껍고 가격 대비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음.
한국보다.
그 시먼딩에 되게 유명한 식당 있지 않아요?
그 연어, 연어 대왕 연어.
그 스, 어, 네, 큰 연어.
저 그건 아직 안 먹어봤어요.
음.
저도 정작 저희들 이렇게 대만 사는 사람들은 그렇게 안 찾아다니잖아요.
네, 저는 안 먹어봐가지고.
사실 이렇게 여행 오시는 분들이 찾아다니지 현지 사시는 분들은 뭐 다른 것도 맛있는 거 많은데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죠.
아, 맞아요, 맞아요. 음,
그래서 훠궈, 스시 그거 말고 다른 거는
스시, 예, 많이 먹고. 밀크티? 밀크티 좋아하고.
밀크티에 그 전주 버블을 넣어 드세요? 아니면,
넣어 먹죠. 전주, 예,
버블티,
어, 배 안
버블티.
버블티.
부르세요?
배부르죠.
아, 그죠. 배 많이 부르죠.
예,
버블티.
그게 칼로리가 엄청나는데.
대만. 그러게요.
<laughs>
<laughs> 마시는 걸 어떻게?
<laughs> 치파이는 안 좋아하세요?
찌파이도 좋아하긴 한데 막 그다지 좋아하진 않아요.
어, 치킨은 뭐 한국에도 워낙 많으니까 종류가.
예, 그쵸.
그럼 뭐
그러면 뭐 야시장 같은 데는 자주 가셨나요?
야시장은 그렇게 자주 가진 않았어요.
아, 이제 고급이에요. 그죠? 그 비싼 데만 다녔구나.
<laughs> 훠궈집이 다 비슷 이거 아까 그 말하는 그 무한
야시장 안 다녀. 음,
예, 무한 리필. 아, 리필이라고 해야 되나?
무한 리필.
뭐, 뷔페식으로
음.
무제한 리필.
네.
이제, 음.
예.
다른 거.
제가 기억하기로는 옌스이지 뭐 이런 것도 맛있었다고 했어요.
맞아요, 맞아요. 이엔스위지랑 이엔수지.
음.
둘 다 엄청 좋아해요.
둘 다? 아.
아, 그럼 잘 됐다. 이 말씀, 말 나온 김에, 어, 그 두 가지에 대해서 차이점에 대해서 잠깐.
음.
자, 무엇,
이엔스위지는,
아, 네.
예, 어떤 차이가 있는지, 예.
이엔스위지는 가운데 수이가 물 수잖아요.
네. 물, 네.
물숫자, 예.
그러니까 그 양념 자체가 물로 된 양념이라고 해야 되나?
음.
액체, 예.
액체, 예, 양념이 액체로 돼가지고 그 재료들이 다 삶아진 재료에 그 액체 양념을 넣어서 이렇게 섞어서 먹는 거.
음.
그거고, 이엔수지는 튀긴 거, 재료를 튀겨서 먹는 거.
그러니까 종류는 사실 다 비슷비슷하죠. 그 야채나 이런 게.
그쵸, 종류는 뭐 두부나 뭐, 또 뭐지?
그 훠궈 재료 같은 거, 그죠?
호우 재료 같은 거, 예, 그쵸. 두부,
<laughs>
그, 뭐, 브로콜리 많죠.
그다음에 뭐, 또 뭐 있지? 예, 브로콜리, 양배추, 버섯, 뭐 그런 거.
브로콜리. 네.
뭐 닭발 이런 것도 있지 않아요? 제 기억에 뭐,
닭발, 예, 근데 저는 그런 건 안 먹으니까. <laughs> 음.
그 옌스웨이지는 약간 이제 닭이 튀긴 게 아니고 이제 물로, 네, 물.
그쵸, 삶아진 거. 근데 저는 닭은 안 넣어요.
아, 닭은 안 넣어요?
네. 닭을 안 넣고 그냥 그 덴뿌라, 덴뿌라랑 예, 감자.
저는 옌, 아, 네. 배부르죠. 네.
어.
그다음에 두부, 그다음에 아까 야채, 예, 브로콜리, 양배추, 버섯 이런 것만 넣어서 먹어요.
감자, 브로콜리. 아, 아, 되게 많이 넣어보시네.
예, 그런 거 위주로 넣어서 먹어요.
저는,
근데 다 지금 건강한 음식만 지금 찾아다니는.
어, 네. 저는 그 옌스웨이지를 시키면 닭 반마리나 아니면은 날개살?
반마리 혼자 다 드세요?
아니, 아니요. 날개살하고 아니면 그 오이를 꼭 넣어요, 저는. 오이를 먹어야 약간 이렇게,
음,
그건 오이지 같은
개운한 맛.
예, 약간 그런 개운한 맛이 있기 때문에 그 오이지하고 가끔 이제 덴푸라 이런 거
느낌 나죠? 예. 예.
음,
넣고 그 정도로 먹는 것 같아요. 한 세네 개.
아, 먹고 싶다.
여기 그,
저 똥취에 있는 거기밖에 안 가거든요. 이엔수 이지는.
아, 좋아하는 데가 있어요?
거기 뭐지? 자라 옆에.
아, 그 길거리 아니에요?
음, 그 자라 옆에
맞아요, 길거리.
그 집에 가면 가요?
예.
종샤오또나였나?
예, 맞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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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거기.
또 먹고 싶네요. 되게 오랫동안 안 먹었거든요.
그리고 옌수지도 먹고 싶다. 똥먼에 있는.
아, 좋아하는 데가 다 있네요.
<laughs> 아, 예. 그것도 정말 맛있는데.
음. 근데 정말 맛이 좀 다르긴 해요. 그 좋아하는 데 가는 게.
음, 저.
근데 원래 가던 집 가야 돼요, 사람이.
맞아, 맞아. 저 가는 데 가야 돼요.
예. 새로운 데 시도해서 낭패 보면은,
그러니까.
아깝잖아요, 그죠?
예, 기분 별로 안 좋아요.
예전, 쟤는 예전에 그 옌스웨이지 시켜놓고 맥주 한 잔 <laughs> 이렇게 먹으면 되게 여름에 좋더라고요.
어, 그쵸.
저는 그거 많이 했었어요. 지파이.
네,
지파이 들고, 대만 맥주 들고, 예, 그거 많이 했었어요.
지파이. 음, 저 이번 출장 기간에 한번 해야겠네요, 혼자.
여기 옆에, 저희 이쪽에 그 라오지 있잖아요. 라오지 옆에 강변 있단 말이에요.
네, 네.
그래서 저는 그쪽에 가서 혼자서 맥주 까놓고
음.
근데 그렇게 맥주 드시는 분은 보통 한국 분 아니신가요?
재밌어요. 아니, 대만 사람 많이 해요.
아, 예전에 딴수이에 가서 야, 거기 시장 있잖아요.
거기도 그렇고.
거기서 이제 그 한국 분들이 많이 시키는 그 오징어 튀김하고 <laughs> 맥주, 대만 맥주를 다 이렇게 마시고 있는데 우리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아, 오징어 튀김.
그 왜 야시장 같은 데 가면은 문어다리 긴 거나 새우튀김 이런 거 팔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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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큰 거. 대하. 큰 대하.
그렇죠, 그거. 음.
뭐라 그러지? 그 태국 새우라 그러나? 뭐 그런 것들 파는 것도 있어요. 그런 거 해가지고 이렇게 육해공군 다 사서 아까 아까 뭐 옌수지까지 해서 맥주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사실 그렇게 해서 이렇게, 아, 맛있겠다.
육해공군 다 사서. 예.
음, 맛있겠네요.
아, 맛있겠네요. 얘기하다 보니까 이렇게 군침이 돌아요, 지금.
어. 아, 나 또, 또 한 군데 제가 회사 식당, 그, 아, 회사 식당이래.
<laughs> 어.
<laughs> 회사 사무실 근처에 있는 그 채식주의자들을 위한 레,
아, 나
어,
그,
vegetarian 식당. 예.
네.
예, 거기도 저 정말 좋아했거든요.
아, 진짜요?
근데 대만은 그게 잘 발달이 돼 있는 것 같아요.
예.
특히 채식 문화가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 말로 뭐 뭐라 하죠?
그렇죠. 식당이 많잖아요.
콩고기라고 그러죠. 콩으로 만든 여기서는 또깐이라고 하거나
예, 그런 식으로. 근데 진짜 맛있어요, 거기.
맞아요. 근데 고기 같잖아요, 거의, 그리고.
또키라고.
진짜 맛있어요, 거기.
예, 쫄깃쫄깃.
그 파스타, 뭐 이런 리조또나 이런 거 파는 데인데 진짜 맛있어요.
오, 그런 것도 그렇게 만들 수 있어요?
예, 맛있더라고요.
어, 맛있겠다.
거기 맛있어서 거기도 되게 자주 갔었어요.
음, 음. 어, 뭐 이렇게 먹는 얘기하니까 되게 할 얘기가 많네요.
게- 지금 혼자 신나셨어요. 그래서 게스트 무시하고 자기 얘기하기 바쁘.
아니, <laughs> 아니, 그러면 뭐, 좋아하는 음료수, 아까 버블티 말고, 버블티는 너무 많- 유명하니까.
음료수, 버블티 말고 과일차, 수이고, 음,
과일차.
과일차, 쇠고차.
수이고차, 음, 음, 차.
저도 오늘 마셨는데, 그 커피숍이나,
한국에는 왜 그렇게 안 나오잖아요.
한국은, 그러니까
그렇죠.
음,
오렌지 주스, 뭐 포도 주스.
그쵸. 오렌지 주스, 뭐 망고 주스, 포도 주스 이런 식으로 나오고 근데 요즘에 조금 뭐 스무디 아니면은 뭐 에이드 이런
어, 네.
음, 음.
식으로 나오고 과일이 직접 그렇게 들어가서 나온 그런 예, 그리고 차로 그렇게 안 나오잖아요.
차들은 또,
그냥 과일 주스인 거지.
네, 계단.
과일 차로 안 먹잖아요.
네.
근데 대만은 차에 차 잎에 과일이 들어가서 이렇게 섞여서 나오는 과일 차라서 예, 그렇죠.
네, 하나가 아니죠. 한 막 세, 네 개 과일 넣어서.
근데 한국은 그런 게 없잖아요.
그렇죠. 이게 맛있는데.
예, 그거 그래서 저 진짜 대만에 있었을 때 한국 돌아가기 직전에 아, 여기 한국 회사 때려치고 <laughs> 대만의 밀크티, 그 흑설탕 버블티 그거랑
사실 저도 되게 좋아하거든요. 네. 아, 아, 네. 네, 네,
음.
그다음에 그 과일차 이 두 가지 난 진짜 배워가지고 이 두 가지만 파는 그냥 그런 가게를 하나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정말 많이 했어요.
네, 네. 늦었네요. 이미 딴 데서 <laughs> 버블티를.
그쵸.
그냥 그, 그런 음료수 가게, 그 대만에 그런 음료수 가게 옆에다가 그냥 한국 떡볶이 장사하면 <laughs> 그냥, 예.
네. 아니요. 떡볶이 장사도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예.
그래서 예, 정말 그 양도 많고 가격 대비 양도 많고 맛있잖아요.
어, 어쨌든, 간 음. 그렇죠. 대만 분들도 음료수 엄청 좋아하시잖아요.
과일도 엄청 들어가 있고.
보면 또 예쁘잖아요. 이렇게 가끔 이렇게 커피숍에서 시키면.
그쵸. 음, 음. 한국에는 그런 게 없어서 조금 아쉽죠.
음, 대만 맥주는 좋아하세요?
괜찮죠. 그 뭐지?
꼬량주.
꼬량주?
어.
꼬량주는 <laughs>
네, 사랑이에요?
갈, 아니, 갈 때마다 사가긴 하는데 제가 마시진 않죠.
아, 그래요?
음.
선물 가지고?
네네네.
그러게요. 저도 요번에 까령주를 내 사가지고 갔죠. 다른 분 선물로. <laughs> 제가 마실 생각은 없고. 그 뭐 먹을 거, 마실 거 또 뭐 있나요? 뭐 과자 좋아하는 거 있어요? 대만 과자?
대만 과자, 대만 라면. 이렇게.
어, 뭐 편의점에서 먹는, 자주 먹는 게 있어요.
아니요? 아, 대만 그거 다르잖아요. 한국이랑.
뭐요?
냉면.
아, 아, 그, 량,
음,
냉면이, 어, 땅콩 소스.
량면. 량면이 진짜 다르죠. 그 약간, 그렇죠, 그렇죠.
예, 한국은 그렇게 안 팔잖아요.
그 여름에만 사실 거의 많이 팔죠.
예, 예, 그게
면발도 다르고.
어, 면발도 좀 두껍죠.
정말 다- 다른데 한번 먹어볼 만한 것 같아요.
근데 대만에서 여름에 먹을 만한 게 이렇게 시원하고 막 식욕 없을 때 먹고 싶은 게 사실 량면밖에 없어요.
한국. 음, 대만에는 음식을 따, 차갑게 안 먹잖아요, 잘.
그게 없어요. 다 안 먹잖아요. 네, 그래서 유일하게 차갑게 먹는 게 아니면 이제 옌스위치가 좀 차갑게 먹는 것 같은데.
음,
그러니까 여름에 되게 더운데 막 식욕 없을 때 한국에서 막 비빔면 아 이런 거 되게 좋아하잖아요.
아, 비빔면?
아, 비빔국수. 아, 네, 대만에 그런 게 없어서.
냉면, 그쵸, 그거, 그거 말고,
편의점에는 뭐 자주 가셨어요?
편의점 진짜 매일 갔죠, 매일. <laughs> 사무실, 사무실 바로 밑에 층이 일 층, 예, 편의점이 있어갖고, 점심 때 뭐 딱히 먹을 만한 게 없으면 편의점 가서 그냥 사서 때우고, 예, 편의점 거의 매일 갔던 것 같아요.
아, 편의점. 응. 그냥 대충 사서 먹고.
편의점 음식 맛있죠.
그래서 편의점 직원들이랑 항상 인사를 나눴죠.
음. <laughs> 너무 <laughs> 맨날 가고. 아, 요즘 편의점 음식값이 너무 많이 올라서
많이 올랐어요.
아, 그래요?
어, 거의 뭐 팔십 원, 뭐 구십 원짜리도
음,
백몇십 원짜리도 나왔고.
어, 너무 비싸져가지고.
예.
아, 루에는 좋아하세요?
루웨이는 제대로 안 먹어봤어요, 저.
아, 진짜요?
예, 까만색 그 소스?
<laughs> 회색 빈
까만색 소스에 이렇게 뭐, 이렇게,
근데 근데 루웨이가 뭐 루로도 있고 루가 있고 하는데 우리나라로 따지면은 갈비 양념 같이 이렇게 예, 오래
넣어서 탕에는 그 양념을 근데 약간
음.
끓인.
근데 약간 한약 냄새 나잖아요.
한약 냄새 나는 네, 그런 재료로.
예, 예. 거기에 뭐, 뭐 제가 뭐 제가 지난번에 집마다 다른데 넣는 그 재료가 좀 달라요.
그치?
음.
음,
그,
그래갖고 보니까 뭐 기본적으로 뭐 한방재료 중에 뭐, 뭐 구기자, 오미자 이런 것도
음,
아,
들어가고 무슨 하여튼 뭐 한- 약재시장 가서 보이는 것들을 막 넣어가지고
음, 음, 그런 건,
대만 음식은 약재 음식,
지글지글 끓이더라고요.
어, 네, 많은 것 같아요.
약재를 많이 넣는 것 같아요. 훠궈도 그렇고.
저도 루웨이도 좋아하는데 그냥 야채 같은 거 먹을 수 있어서. 그러니까 만약에 도시락을 사면 고기 되게 많잖아.
음,
고기 막 먹고 해야 되는데 야채 먹고 싶을 때.
음,
예전에 저는 옌수지를 거의 안 먹었거든요. 루웨이를 먹었지.
어,
그리고 뭐 루웨이나 옌수지나 옌수에지나 다 비슷한 게 그게 다 알아서 고를 수 있는 거.
맞아.
이렇게 먹고 싶은 거 골라서 먹.
그리고 맥주랑 같이 먹어야 맛있어.
<laughs> 기승전 지금 맥주를.
어, 한번 같이. 어, 알겠습니다. 오늘 되게 재밌게 이렇게 먹는 거에 대해서 <laughs> 얘기를 해보니까 더 하실 말씀 있으신가요?
음, 아니요, 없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다음 편에는요, 대만을 떠난 그녀, 김현주 씨가, 예, 워라벨 관련, 뭐, 여가 생활 등 이제 이런 이야기를, 예, 해주실 겁니다.
<laughs> 그냥. 네, 네.
계속해서 삼, 삼 편도 잊지 마시고, 어, 청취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해우소.
해우소였습니다.
해우소였습니다.